자, 이제 마지막으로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야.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. 자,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는 뭐 해야 돼? 저기 있는 로그를 뭐 밑으로 내린다고. 내리기. 밑으로 내리기 위한 좋은 도구가 뭐야? 좋은 도구가 뭐? 양변에 뭐 밑이 같은, 밑이 같지? 밑이 같은 뭐 로그를 취한다고. 취하기. 양변에 밑이 같은 로그를 취해가지고 뭐 이를 바탕으로 뭐 방정식 풀듯이 풀면 된다라는 거지. 됐어? 자, 한번 해볼게. 첫 번째야. X의 로그 2의 x는 8의 x의 제곱이래. 맞지? 자, 로그를 취할 건데 그 전에 쓰든 안 쓰든 항상 뭐 진수조건 밑조건 생각하라고. 맞지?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생각하네. 맞지? 자, 그 다음 보면은 지금 보면 뭐 밑이 여기 보면 2지. 따라서 우리 밑이 2인 로그를 취할 거라고 양쪽에. 따라서 로그 2의 x의 로그 2의 x라고 하는 건 로그 2의 8 곱하기 x의 제곱이지. 그럼 이제 얘가 내려오잖아. 이렇게. 얼마? 로그 2의 x에다가 로그 2의 x이고 이거는 로그 2의 8 더하기 로그 2의 x의 제곱이 앞으로 내려오고 2로. 됐어? 자, 이렇게 처리가 되고 그럼 뭐 우리는 로그 2의 x라고 하는 걸 t로 치환하고 얘는 8은 2의 세제곱이잖아. 2의 세제곱이니까 이게 3으로 앞으로 내려와 버리면 3이 되겠지. 따라서 뭐 여기 t 여기 t니까 t제곱은 3 플러스 2t가 되겠지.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제로가 되고 1, 3 마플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3은 제로가 된다고. 따라서 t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1이거나 t라고 하는 건 3이지. 마이너스 1하고 3이 답이다 라는 게 아니라 항상 치환해주면 돌려주라고. 맞지? T라고 하는 게 뭐라고? 로그 2의 x라고. 따라서 x라고 하는 건 2의 마이너스 1제곱 또 2의 세제곱 따라서 얼마? 2분의 1하고 8이라고. 그래서 이렇게 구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내려버리면 바로 구할 수 있어. 이렇게. 됐지? 따라서 뭐 항상 밑이 같은 로그를 취하고 쓰든 안 쓰든 x가 0보다 크다. 진수조건 항상 써두고 생각을 하고. 됐지? 자, 두 번째야. 옆에 있는 거지. 두 번째는 식을 보면은 맞지? 두 번째 여기 적자. 2의 로그 5의 x 곱하기 x의 로그 5의 2는 6 곱하기 2의 로그 5의 x 마이너스 8이지. 됐어? 자, 일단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봐야 되는 건 뭐 지금 봐야 되는 건 뭐야? 로그 5의 x 로그 2의 5 막 이렇게 섞여 있는데 여기 x하고 여기 x니까 진수 조건 맞지? 진수 조건. 진수 조건에서 우리가 뭐 x가 0보다 크다는 범위 안에서 체크할 거고 지금 봐야 되는 건 밑에 맞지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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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에 보여야 돼. 자, 우리가 보여? 지금 2의 로그 5의 x는 이 상태로 둔다면 x 로그 5의 2를 뭐 얘랑 얘랑 위치 바꾸는 게 가능하지? 얘 기준으로.
얘 기준으로 얼마? 얘라고 하는 거 얼마? 2의 로그 5의 x로 바꾸는 게 가능하다고. 됐지? 따라서 바꿔버리면 저기 위에 있던 식은 2의 로그 5의 x에다 곱하기 2의 로그 5의 x에다가 이거는 6의 2의 로그 5의 x 마이너스 8이면 눈에 보여? 2의 로그 5x, 2의 로그 5x, 2의 로그 5x 째로 돌아다니지. 그래서 2의 로그 5의 x를 한 문자 t로 두는 거야. 됐지? T로 두는데 이거는 t로 뒀을 때 지수잖아. 2의 거듭제곱이지. 앞에서 했지. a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가 뭐 항상 0보다 크다고. 우린 지수 2의 거듭제곱은 항상 뭐 밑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치환하면 0보다 커. 따라서 다시 식을 정리해보면 t 곱하기 t는 6t 마이너스 8이야. 정리해보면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8은 제로거든. 그래서 풀어버리면 얼마? 248이지. 248 마마. 따라서 t 마이너스 2, t 마이너스 4는 제로라고. 따라 t가 될 수 있는 건 2하고 4지. 근데 그 t가 뭐였어? 해가 2하고 4가 아닐 거 아니야. 뭐? 2의 로그 5의 x라는 거지. 이게 2가 되거나 이게 4가 되는데 2는 2의 1제곱, 4는 2의 2제곱이지. 따라서 뭐 다시 지수방정식 풀듯이 풀어버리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같겠지. 얼마? 로그 5의 x라고 하는 건 1이 되거나 2가 되면 된다고. 그럼 다시 맞지? 뭐 우리는 뭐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x는 5의 1제곱과 5의 2제곱이 되는 거지. 따라서 5하고 25가 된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5하고 25 이렇게 풀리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우리는 뭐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는 양쪽에 로그를 취해서 밑으로 내리는 게 중요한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뭐 로그 성질을 활용해서 같은 세트를 맞춰준 다음에 푸는 경우도 있어. 그래서 이 세트를 같이 한번 봐두면 돼. 됐지? 됐지? 끝.